클레이로 복주머니 저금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확인해 주세요. 흰색 볼클레이, 흰색 클레이, 여러색 클레이, tassel, sprinkle, 진주와 큐빅 스티커, 리본, 공예풀, 엽전, 저금통입니다. 저금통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동전이 모아지면 아래 부분을 이용해서 열어 꺼낼 수 있도록 평평한 부분을 아래로 조립해 주세요. 큰 뒤쪽 저금통 부분에 저금통이 되는 부분을 나무판에서 떼어낸 후에 뒷판과 양쪽 옆판, 위아래판으로 나눠주시고요. 뒷판이 될 홈 부분에 공예풀을 조금씩 넣어서 나무판이 잘 붙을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 그리고 위쪽으로 구멍이 있는 양쪽 옆판을 뒷판에 세워서 꽂아주세요. 그 다음 위쪽에 홈이 있는 부분에 위아래 나무판을 꽂아주세요. 반대편으로도 공예풀을 이용해서 아래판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저금통이 연결이 되었으면 복주머니 뒤쪽으로 붙여주실 텐데요. 평평한 부분을 아래쪽으로 해서 복주머니 뒤쪽으로 꽂아주시는데 이때도 공예풀을 이용해서 잘 붙을 수 있도록 공예풀을 살짝 바르시고 복주머니에 조립해주세요. 자, 이렇게 저금통이 완성이 되었으면 복주머니의 위쪽 부분과 뒷면의 위쪽, 뒷면, 그리고 저금통 부분을 모두 볼클레이로 붙여주실 거예요. 준비해드린 연두 색깔 클레이가 볼클레이예요. 볼클레이를 꺼내주시고요. 조금씩 떼어서 손으로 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자, 이제 흰색 클레이와 색깔 클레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흰색 클레이를 방울토마토만한 크기로 나눠주시고요. 원하는 색깔을 섞어서 밝은 색깔 솜사탕 클레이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을 준비해 주시고요. 복주머니 위쪽에 네 가지 색깔을 붙여주실 거예요. 클레이가 잘 붙을 수 있도록 복주머니 위쪽으로 공예품을 바르시고 클레이를 하나, 둘, 셋, 네 가지 색깔 모두 붙여주세요. 동그랗게 만드신 후에 위아래 왔다 갔다 하셔서 원기둥 모양으로 만드시고 한쪽만 뾰족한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뾰족한 부분을 위쪽으로 올리셔서 손으로 꼭꼭 눌러 붙여주세요. 동전 넣는 부분을 피해서 꼭꼭 눌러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복주머니에 네 가지 색깔을 만드셨으면 이제 아래에도 색깔을 넣으셔서 복주머니 완성해주세요. 아래쪽에는 파랑 색깔과 빨강 색깔을 섞어서 보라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책상에 놓고 위아래에 긴 원기둥 모양의 떡볶이를 만들어 주신 뒤에 양쪽 끝을 뾰족한 물방울로 만들어 주세요. 반대로 돌려놓고 양쪽 끝이 뾰족해졌으면 웃는 얼굴로 만들어 주셔서 바나나 모양처럼 휘어주시고요. 손바닥으로 눌러서 납작한 반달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반달 모양의 클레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복주머니 아래쪽에다 올리시면 되는데요. 이때도 공예품을 바르셔서 클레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딱 맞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복주머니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색깔마다 경계선이 있는데요. 이 경계선 쪽으로 비즈 스티커를 붙여주실 거예요. 아래쪽에는 진주 스티커를 붙여주시고요. 위쪽으로는 색깔이 있는 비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비즈 스티커들을 붙여주실 때에도 공예품을 이용해서 스티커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잘 붙여주세요. 복주머니의 경계선 쪽 부분과 양쪽 복주머니 라인에도 공예품을 바르시고 비즈 스티커들이 떨어지지 않도록 딱 맞게 붙여주세요.
비즈 스티커까지 붙이셨으면 이제 흰색 클레이로 복주머니 위쪽에 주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흰색 클레이를 방울토마토 2개만큼 뜯어주시고요. 흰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빚으신 후에 책상 위에 올려놓으시고 손바닥으로 위아래 왔다 갔다 하신 후에 긴 원기둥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서 납작하게 길게 펼쳐주세요. 복주머니에 주름을 잡으실 텐데 이때 클레이를 얇게 펴주셔야지 예쁜 주름을 잡으실 수 있으세요. 클레이를 얇게 펴주셨으면 한쪽 끝에서 반대쪽 방향으로 아래쪽만 살짝살짝 주름을 잡아주세요. 클레이를 접었다가 펼쳐주시고 접었다가 펼쳐주시면 주름이 잡힐 거예요. 자, 이렇게 아래쪽만 주름이 잡혔다면 양쪽 끝은 모두 뒤쪽으로 보내주시고요. 복주머니 위쪽으로 올려서 붙여주실 텐데요. 이때 테슬을 올려놓으시고 테슬이 약간 길다면 가위를 이용해서 끝쪽을 자르시고 테슬이 잘 붙을 수 있도록 공예포를 이용해서 붙여주시고요. 만들어진 주름 모양의 클레이를 아래쪽만 잘 붙여주세요. 위쪽은 이렇게 열리도록 붙여주세요. 이제 주름 위쪽으로 엽전들을 넣어서 동전을 채워주시고요. 준비해드린 스팽클을 이용해서 복주머니에 꽃무늬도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복주머니를 만드셨으면 주머니와 색깔 복주머니가 만나는 쪽에 리본을 묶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준비된 리본은 뒤쪽에서부터 앞쪽으로 묶어주실 텐데요.
한번 묶어주신 후에 리본을 만들어 주셔도 괜찮고요. 주머니 테슬 위쪽으로 한 번 더 묶어서 두 번 정도의 매듭을 만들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클레이로 복주머니 저금통도 만들어 보았습니다.